EXID 대 방탄소년단의 대결. 지난주 엑소와의 대결에서 패. 아쉽게 트로피를 놓친 EXID.
살짝 살렸어요.
이번 주 그녀들이 사전 점수 우세를 앞세워 다시 한번 트로피를 노린다. 그러나
획득을 시켜줄 마음은 없습니다. <laughs>
엠카 첫 1위에 도전하는 방탄소년단의 팬덤 역시 만만치 않다. 데뷔 후 학교 3부작 프로젝트로 초강력 10대 소녀 팬덤 보유. 탄력 제대로 받은 7소년의 질주. 하지만 사전 점수 1위 EXID를 향한 대중의 지지 역시 강력한 상황. 과연 EXID가 사전 점수 우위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방탄소년단이 생방송 1위 투표로 역전할 것인가. 지금 두 팀의 운명을 결정한 생방송 문자 투표 현황이 공개된다.
와우.
네, 치열한 트로피 경쟁을 벌이고 있는 1위 후보 EXID 그리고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EXID 인사 부탁드릴게요.
Who's That Girl EXID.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네, 방탄소년단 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우선 두 팀 다 1위 후보 너무 축하드리고요. EXID는 만약에 1위를 한다면 어떤 특별한 앵콜 퍼포먼스를 준비하셨어요?
네, 저희는 각자의 개인기로 앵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개인기요. 아, 그럼 만약 방탄소년단이 첫 1위를 하게 된다면 앵콜 공약 뭐 있으세요?
네, 저희가 만약에 1위를 한다면 진하게 립스틱을 바르고 I Need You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어떤 앵콜 세레머니를 보게 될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까지 실시간 투표 상황 보겠습니다.
네, EXID 네, 방탄소년단 96%로 현재 방탄소년단이 앞서고 있네요.
와, 방탄소년단 96%. 네, 아직 투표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죠. 결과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샵 2336으로 투표 부탁드립니다. 문자 투표는 유료고요. 홈페이지에서도 투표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EXID가 문자 투표율을 쭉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 예정인데요. EXID 준비됐죠?
네, 준비됐습니다. 저희가 최강 섹시 무대를 보여드릴 테니까 EXID에게 투표 많이 해주세요.
키팀이에요.
네, 1위 후보 EXID의 최강 섹시 무대를 만나기 전에 만나볼 분이 있죠. 지민씨.
네, 전 이분한테 이런 매력인지 몰랐는데요. LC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돌아오신 티아라의 함은정 선배님의 솔로 데뷔 무대부터 함께해요!